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육일 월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한때 강원도 내 혈액 보유량이 적정 수준을 크게 밑도는 등 혈액 수급이 주의 단계까지 내려갔습니다. 다행히 군부대 장병들이 팔을 걷어붙이고 나서 혈액 수급이 늘었지만 여전히 개인 헌혈은 기대 이하인 상황입니다. 박민기 기자입니다.
강원도에서 코로나십구 첫 확진 환자가 발생한 이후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 때문에 헌혈을 기피하는 데다가 학교와 군부대 단체 헌혈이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강원도 첫 번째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발생한 지난달 이십이일 이후 헌혈자는 육천백오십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천백 명 이상 줄었습니다. 강원도 내 혈액 보유량도 줄어 한때 적정 수준인 오 일분을 크게 밑도는 삼 일분까지 떨어졌습니다. 혈액수급 위기 단계가 주의에서 혈액수급 부족이 지속적이고 적혈구 제재가 이 일분을 밑도는 경계 단계로 강화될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삼 일 미만인 경우에는 주의 단계고요. 전국적으로는 A형하고 O형은 삼 일 미만도 내려간 적이 삼월 초에는 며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병원에서 필요한 만큼의 혈액을 요청했을 때 다 공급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급 상황에서 접경 지역에 근무하는 군장병들이 또다시 혈액 수급에 숨통을 열어줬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때문에 외출 외박은 물론 면회도 전면 중단된 상태이지만 군장병들이 단체 헌혈을 통해 평균 이틀분 혈액 소요량인 삼백사십 유닛 이상을 제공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심각해짐으로써 많은 분들께서 땀과 눈물을 흘리고 계신데 이러한 상황에서 헌혈로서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음에 뿌듯합니다. 얼른 코로나십구 상황이 종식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단체 헌혈이 한 축인 대학교의 개강이 연기된 가운데 개인 헌혈도 여전히 위축된 상황이라 헌혈을 통한 이웃사랑 실천이 필요한 때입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
사일오 총선 원주 을 선거구에서는 송기헌 의원과 이강후 전 의원의 세 번째 맞대결이 성사됐습니다. 두 후보가 한 번씩 근소한 차이로 승리했던 만큼 이번에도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정다혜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송기헌 의원은 일찌감치 공천을 확정짓고 재선을 위한 선거운동에 뛰어들었습니다. 시민이 행복한 원주 미래 백 년을 위해 힘있는 여당 의원이 필요하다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원주 발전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앞으로 사 년 동안 좋은 일자리, 안전한 원주시, 그리고 사통팔달 교통망의 완성으로 원주의 획기적인 발전을
미래통합당 이강후 전 의원은 당내 경선에서 김대현 전 당협위원장을 제치고 사 년 만에 원주을 재탈환에 도전합니다. 현 정권의 무능을 심판하고 원주의 더 큰 발전을 이끌 적임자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원주가 발전을 위해서는 많은 예산과 사업이 필요한데 제가 중앙부처인 산업자원부에서 근무한 경험을 바탕으로 원주에 필요한 많은 예산을 확보하겠습니다.
두 후보 모두 침체된 혁신도시 상황의 심각성에는 동의했지만 제시한 해결책은 달랐습니다.
신도시 내 그 상권의 확보를 위해서 주차장을 건설한다든가 또는 서울에서 오는 공공기관 직원들이 살 수 있도록 정주여건, 예를 들어서 편의시설이라든가 문화시설을 또 확보할 계획입니다.
공공기관과 또 관련 산업체, 그리고 연구단체, 학교, 또 지방자치단체 같이 연결을 해서 산학융합이 될 수 있는 그런 연구단지를 만들고.
두 번의 선거에서 후보 간 표차는 팔 년 전 천오백팔십이 표, 사 년 전에는 삼백오십 표에 불과했던 만큼 이번에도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여기에 진보 진영의 민중당 이승재, 보수 진영의 자유공화당 현진섭, 두 예비 후보의 총선 완주 여부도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정다혜입니다.
이달 초 서울에서 동해까지 케이티엑스가 운행을 시작한 것과 동시에 강릉에서 동해 구간 영동선에는 셔틀 열차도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영동 지역 연계 교통망으로 떠오른 셔틀 열차는 관광객 유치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해역에서 출발한 영동선 셔틀 열차가 강릉역에 들어옵니다. 묵호역과 정동진역에도 정차하는데 편도 이동 시간은 모두 사십오 분가량입니다. 이른 아침과 밤 늦은 시간에도 왕복 다섯 차례나 운행해 출퇴근용으로 이용하는 지역 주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출퇴근용으로 하니까 바다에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 바다가 보면 좋습니다. 바다 열차도 간혹 타봤는데 그만큼 뭐 잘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열차는 평일은 왕복 십 회, 주말과 휴일에는 십일 회 운행합니다. 셔틀 열차는 기존의 영동선 구간을 운행했던 노선을 대체해서 투입됐는데 이용하기 편리하게 배차 시간이 조정됐습니다.
해안선을 따라 운행하다 보니 관광객 유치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운행을 중단한 바다열차를 대체할 수 있는 데다 요금도 성인 기준 최대 이천구백 원으로 저렴합니다. 다만 강릉에서 부산이나 서울 청량리역 방향으로 가려면 동해역에서 환승하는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지역 주민들에게는 출퇴근용으로 많이 활성화되고 향후 저 수도권에서 내려오시는 관광객들은 정동진, 묵호, 동해, 어, 해안선을 따라서 여러 관광지를 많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열차가 됐습니다.
한편 개통 일주일째를 맞은 케이티엑스 동해 연장선 구간은 아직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이용률이 저조하지만 이번 주 들어서는 탑승객이 소폭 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긴급 돌봄 교실을 이용하는 아동들이 늘어나면서 도내 어린이집 등원율도 오르고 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지난 사 일 기준 구 점 구 퍼센트에 그쳤던 어린이집 등원율은 십이 일 이십 점 사 퍼센트로 두 배 이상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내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한풀 꺾이면서 어린이집 등원율이 오르고 있지만 도내 어린이집 이용 아동 삼만 삼천 명 가운데 팔십 퍼센트는 부모나 친인척, 아이 돌보미 등 여전히 가정에서 돌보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긴급 보육으로 문을 연 어린이집은 모두 팔백육십칠 곳으로 전체의 팔십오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지역 소외계층에게 면 마스크를 보급하는 안녕 마스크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어제부터 이 차 제작이 시작됐습니다. 지난 팔 일 일 차로 삼백육십 장을 제작한 데 이어 이번에는 약 팔백 장이 제작되고 원주 크리너스 봉사단, 적십자 원주지구협의회, 자유총연맹 원주지회 여성회 등 각 단체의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해 면 마스크의 제작을 도왔습니다. 원창묵 원주시장도 어제 제작 현장을 방문해 자원봉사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달했습니다. 사 일오 총선을 한 달 앞두고 각 당의 공천 작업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도내 여덟 곳의 선거구 가운데 다섯 곳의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춘천, 철원, 화천, 양구, 갑과 을, 그리고 속초, 인제, 고성, 양양 등 나머지 세 곳의 선거구 경선은 이번 주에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미래통합당은 도내 여덟 곳 중 일곱 곳의 공천을 끝냈습니다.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선거구 경선은 오는 십팔 일과 십구 일 이틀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춘천 철원 화천 양구 갑선거구 더불어민주당 경선 일정이 변경됐습니다. 당초 일정은 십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였지만 십구 일과 이십 일로 경선 일정이 늦춰졌습니다. 민주당 강원도당 측은 여론조사에 사용되는 안심번호 추출과 관련해 시간이 필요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또 춘천 철원 화천 양구 을 선거구 경선은 예정대로 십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 진행되고 속초 인제 고성 양양 선거구 경선도 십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예정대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도내 학생 가운데 사교육에 참여한 학생의 비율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십구 년 초중고 사교육비 조사 결과에 따르면 강원도의 사교육 참여율은 육십오 점 칠 퍼센트로 육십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전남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 일 인당 사교육비도 이십이만 원으로 전남의 십팔만 천 원 다음으로 적었습니다. 한편 가장 높은 사교육 참여율을 보인 곳은 세종시로 팔십일 점 삼 퍼센트였고 서울이 팔십 퍼센트, 경기도와 부산, 대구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승용차 주행거리를 줄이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현금을 받을 수 있는 시민참여형 미세먼지 저감 사업이 실시됩니다. 춘천시는 춘천에 거주하고 승용차를 소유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 천 명을 모집해 시민참여형 미세먼지 저감 사업을 벌입니다. 사업 대상자로 선정되면 승용차 주행거리 감축과 대중교통 이용 실적을 통해 마일리지를 현금이나 지역 상품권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참여자는 백오십 명으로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나 시청 기후에너지과에서 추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강원도의 아스파라거스 사십오 톤이 일본으로 수출됩니다. 강원도 아스파라거스 생산자협의회와 일본 수출업체인 승운무역은 춘천, 화천, 양구 지역에서 생산되고 있는 아스파라거스를 사월 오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일본에 사십오 톤을 수출하기로 협약했습니다. 강원도 아스파라거스 일본 수출은 지난 이천십오 년 삼 톤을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 십일 톤, 이천십팔 년 십팔 점 육 톤, 이천십구 년 이십오 점 육 톤 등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와 산림청이 앞으로 한 달 동안 봄철 대형 산불을 방지하기 위해 특별 기동점검을 실시합니다. 강원도는 최근 십 년간 강원도의 산불 발생 건수의 사십 퍼센트가 삼월과 사월에 집중되고 있다며 다음 달 십오일까지 봄철 특별 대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형 산불을 막기 위해 건조특보나 강풍특보 등 기상특보가 발령되면 산불 진화 헬기를 전진 배치하고 산불 방지를 위한 감시 인력도 집중 배치할 계획입니다.
올해 강릉에서 개최될 예정이던 제팔 회 국제무형문화도시연합 아이씨씨엔 총회가 내년으로 연기됐습니다. 강릉시에 따르면 강릉 단오제 기간인 오는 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아이씨씨엔 총회를 열 예정이었지만 코로나십구의 세계적 확산으로 예순네 개 도시나 기관 중 일곱 곳만 참가 신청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강릉시는 스페인 아레메시 소재 아이씨씨엔 사무국과 협의해 총회를 이천이십일 년으로 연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날씨와 도내 코로나십구 현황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